가성비 제습기 끝판왕 비교 리뷰입니다. 가야, 삼성, 보랄, 블루온 제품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 70L, 18L, 미니 제습기 성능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가야 산업용 제습기가 특별 할인가로 70리터 대용량 제습 능력을 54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15% 할인 혜택과 물통 및 배수펌프까지 갖춘 완벽한 구성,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보랄 더 데일리 미니 제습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1.9L 대용량 제습 기능과 원터치 간편 사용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78,950원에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NEW 블루온 3인치 1 에어컨 프로 캠핑 어디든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제습 기능까지 갖춘 이동식 에어컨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2% 할인된 29만 8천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습기 걱정 싹. 홈스타 습기를 부탁해 걸이형 제습 4개 2개 또는 1개를 만나보세요. 70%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인버터 1등급 제습기 18L 대용량으로 습기 걱정 끝. 38% 파격 할인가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전기료 부담도 덜어주는.